오늘은 피티 받는 첫째 날이고요. 어떤 운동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건강해지는지 보여드릴게요. 너무 힘들어서 그냥 집에 가서 쉬고 싶어요. 하지만 이젠 정말 건강하게 살기로 했어요. 근데 자다 온 것 같잖아. 너무 자다 온 얼굴 같은데 맞아요. 일단 간단하게 유산소 하고 있으라고 하셔서 유산소 먼저 하려고.
셋, 일곱, 자, 예, 여덟, 여기까지가 내가.
지금은 이제 한 열한 시 십 분쯤 됐고요. 이십 분 유산소 하라고 하셨는데 이제 가봐야 돼요. 오늘은 연휴 첫째 날이고 지금 저는 운동을 가고 있어요.
수요일 날, 금요일 날은 아, 금요일 최대한 빠르게 좋은.
오늘도 운동하러 왔고요. 바로 오네. 모든 게 다 날 도와주고 있어, 그쵸? 그래도 운동을 화이팅해서 열심히 해볼게요. 아직 배운 운동이 세 가지밖에 되지 않아서 맨날 그거 하고 있어요. 아직 삼 일차. <laughs> 문 열림.
지금 운동 마치고 이제 가 갑니다. 하,
지하 일 층입니다.
좀 활기차진 것 같지 않아요?
문이 열립니다.
약간 좀 기운이 생긴 것 같아요. 아마도.